네, 안녕하세요. 이사양잡스입니다. 오늘 이십오 일인데 애드센스 입금 아직도 안 되신 분들 계시죠? 애드센스 입금이 늦어지면 불안합니다. 이게 몇 년째 받고 있어도 불안하고 또 몇 개월 전부터 받고 계신 분들도 불안하실 거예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애드센스 달러 입금이요, 뭐 자동화 이런 게 아니고 약간 수동적인 개념도 있고, 또 빨리 안 들어오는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어쨌든 미국에서 오는 거고 원화가 아니라 달러잖아요. 그래서 좀 지연되는 일부 과정이 있어요. 먼저 지급 기준 이상이 되시면 구글에서 메일을 보내주는데요. 메일이 매달 이십 일 혹은 이십일 일 날 옵니다. 보통 이십 일 날 오는데요. 이십일 일 날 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십일 일이요, 한국적인 의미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주말이 끼게 되면 이제 문제가 생기죠. 그래서 토요일이나 일요일 혹은 금요일 날 요렇게 걸치게 되면 약간 많이 미뤄지는 경향이 있어요. 우리 이번에 시월 달은 이십 일이 목요일이죠. 그리고 이십일 일이 금요일입니다. 만약에 이십일 일 날 지급 메일을 받으셨고 이십 일 날 했다 하더라도 미국에서 이렇게 들어오는데 시간이 좀 지연이 되다 보면 요 다음이 금토일이 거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상으로는 오늘이 이십오 일이니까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오 일이나 지난 것 같지만 은행 입장에서는 어저께죠. 이십사 일부터 관련된 과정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처럼 하필이면 금토일이 겹치게 된 경우에는 좀 늦고요. 또 하나가 뭐냐면 이 외환이 입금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 은행으로 들어오는데 이게 우리 자신의 계좌로 들어와야 됩니다. 여기는 은행이고, 그리고 은행으로 들어오는 것도 오래 걸리는데 이 은행에서 우리 계좌로 넣을 때요, 자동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동으로 직원이 넣습니다. 그러니까 직원이 언제 냈는지에 따라 금액이 다른 거예요. 예를 들면 아침에 아홉 시에 은행 업무가 시작된다고 해보죠. 그러면 은행 문은 네 시 반에 닫나요? 근데 여섯 시까지는 퇴근 안 하고 일할 거 아니에요. 어떤 직원은 아홉 시에 나오자마자 입금해줍니다. 일하는 자기 스케줄이 이런 거죠. 아, 빨리빨리 할 수 있는 건 처리해버리자. 어떤 직원은 다른 일을 먼저 하거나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여섯 시에 혹은 다음날로 넘기는 직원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 이십오 일날 들어올 게 은행 직원에 따라서 이십육 일날 들어오기도 하고 이십칠 일날 들어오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막 삼십 일날 들어오기도 해요. 화가 많이 나죠. 사실은 내 돈이니까 은행에서 갖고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리고 내 계좌에 들어와 있어야 되죠. 그래서 빨리 넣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늦는 경우는 상습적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애드센스 입금을 전부 다 받았다고 하는데 나만 자꾸 안 들어온다. 그럼 그 지점 전체 혹은 그 지점의 직원이 좀 느리게 보내주는 거니까 전화를 하셔야 돼요. 전화하셔서 외환 들어온 거 있냐? 그거는 대답해 줘야 되거든요. 외환이 들어왔는데 아직 나한테 안 보내준 건지, 아니 외환이 아직 안 들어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환이 들어왔는데 내 계좌로 안 넣어줬으면 빨리 넣어달라고 하고 다음부터 늦지 않도록 당부를 하십시오. 그런데도 늦잖아요. 그러면 이 직원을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또 뭐라고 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은행을 바꾸시던가 하셔야 될 겁니다. 지점만 바꾸는 건 어려운 일일 거예요. 저도 이제 이사를 좀 많이 다니는데 이사 다니면 지점마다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같은 은행이라 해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에스씨제일은행을 주력으로 쓰고 있는데 지점이 바뀌거나 또 지점이 통폐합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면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주말이 낀 이십오 일은 정상 지연입니다. 왜냐면 주말이 껴있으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 다 받았다고 하는데 나만 안 받은 경우에는 분명히 문제가 있으니까 전화 한번 해보시고요. 이런 일들이 한두 달 혹은 개선을 요구했는데도 개선이 안 되면 은행을 바꿔버리는 거죠. 네, 여담으로 하나 말씀드릴게요. 은행에서 돈을 넣어줄 때요, 어떻게 돈을 번 건지 물어보는 은행이 있습니다. 또 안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은행에 따라 다른 거 아니고, 첫 번째는 외환의 금액이 일정 금액 이상 넘어가잖아요. 소액 말고 금액이 조금 넘어가기 시작하면 물어봅니다. 이게 도대체 출처가 어디인지. 그러니까 내가 같은 지점에 지점이 통폐합된 것도 아니고 같은 직원이 항상 전화로 오는데 안 물어보다가 물어본다. 그럼 내가 이전보다 조금 수익이 높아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분 좋은 일이죠. 근데 물론 끝까지 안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요. 이것도 그냥 직원이 확인하는 거라서 어떤 은행은 굉장히 타이트하게 하는 은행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물어보지 않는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현저하게 수익이 낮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뒤에 건 여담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물어볼 때 나 말하기 싫다, 왜 자꾸 물어보냐 그런 거는 안 통해요. 외환이 원래 그렇습니다. 그런 개념을 아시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도 횟수로는 이 년이 넘어서 삼 년째 돼가는 것 같고요. 많은 분들이 지급 기준액 이상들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매달 백 달러라고 해도 환율로 치면 거의 십사만 원이 넘는 금액이니까 작은 금액이 아니죠. 천 달러면 백오십만 원 가까이 되는 금액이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잠깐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러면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곧 들어올 달러 언제 환전할 건지만 고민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사양 잡스였습니다.